아, 뭐 준성이 어디 가지 않을 거 아니야.
그건 맞지? 아, 쇼디 나 방금 어땠는데? 섹시했어? 어, 나 섹시해 지금?
야, 볼게.
어떤데? 나 지금 섹시해요?
어, 니달리 잡고, 어.
어, 나 지금 섹시해? 어떤데? 나 지금 섹시해?
아오, 잘, 어, 야, 잘 숨었다, 어.
어떤데? 나 지금 섹시해?
어우, 잘 피했고.
나 지금 섹시해요?
아, 야, 어, 너무 좋다.
나 지금 섹시합니까? 나 지금 섹시해요?
너도 올라,
나 지금 섹시해?
올라갈 자격 있다, 너.
어,
네? 용산 가는 거지, 지금? 하고 있는 거야?
어? 어?
아, 야, 다행 죽었네.
아이, 됐어. 이 정도면 됐지 뭐. 어. 이 정도면 뭐 섹시 푸들 정도 했지. 아, 쇼디 이거 어떤데? 아, 쇼디! 야, 쇼디들 아래 다 쓸렸다. 이거 어떡해? <laughs> 아, 저 쇼디 왜 이렇게 세냐, 진짜.